그렇긴 했지. 지금 운파가 벌써 370만 개 됐어 또.
레전드.
아니 이게 저번 시즌 명파가 1000만 개가 넘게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PTSD 때문에 예,
아, <laughs>
아 맞아, 맞아.
굳이 사면서 하는 게 너무 아깝더라고.
근데 뭐 시즌 4 나오지 않는 이상 그거를 바꾸진 않으니까.
아 뭐야, 왜 큐를 들고 가냐?
오, 아 저거구나 이거.
안 해도 되겠지? 오, 뭐야, 지진 걸리네. 풀어주세요. 풀어주세요.
저거 하는 게
맞으면서 멀리 가서
저거 하면 개이득입니다.
그러니까.
정화를 그냥 들고 올걸. 원래 안 들고.
준영님, 수라 버프
저거를
응?
해야겠던데요?
아니 정화, 정화.
어?
수라 버프 해야겠던데요?
수라?
그니까요.
네.
수라 버프 안 해도 되는데?
네? 그 번호 달라졌습니다.
끄아! 저 어dim, 저 어dim, 저 어dim.
이게
어 뭐야.
오른쪽 위로 와야
올라프 위 위 위 한시 한시.
오,
애들이 너무 그게 많아. 욕심이 많아.
오, 나 죽었다.
예.
지금은 내가 볼 땐 수라가 약한 게 아니라 그 블레이드랑 몇 명 애들이 너무 센 거야 그냥.
살아 안 돼요? <laughs> 한시 지원 두 개.
갈게요. 안 와도 돼.
하나 더 와야 돼. 무력이 세가지고.
와, 왜 터지네 이게?
여기 던질게요.
바로 협카 안 치기. 오, 뭔가 안 될 뻔했는데.
나 여기서 안 먹으면
방금 먹었어 되지 않았나?
나오시면 말씀해주세요.
근데 이번에 아마 진지하게 블레이드 너프 당할 듯?
<laughs>
아니 진짜로 진짜 냉정하게 생각해봤는데 너프 할 것
한수사는요?
아니 맞긴 한데 그냥 <laughs> 블레이드 얘기만 들어도 <laughs> 웃음이
같아.
근데 좀 크게 먹긴 해야 돼요 이제.
먹을 것 같아. 블레이드 너프 먹고.
너무 그거긴 했어.
그러니까 이번에는
시너지가 너무 좋아서.
오히려 그런 감이 있긴 해요, 사실.
아, 너무 말등이야. 블레이드가 좀 셀 것 같아.
<laughs> 아, 웃겨.
맞긴 해.
네. 아놀은 어떻게 될까요? 아놀도 버프 해주나요?
일단
만월 버프 안 해.
왜 안 해?
저기 리퍼는요?
내 생각에는 이번에 버프는 별로 없을 것 같고 너프 많이 할 것 같아.
어, 이거 저거네.
나오셨나요? 잘못님?
빨리
뜨아!
이거 튕겨서 낙사될.
나왔어요, 나왔어요.
네.
오른쪽 보는 중이요.
아놀 개쓰레기인데 진짜.
아, 찍고 할 거.
돈다.
봐, 왜 아드가 먹혀요?
뒤돈다. 아, 뭐야.
어, 뭐야.
오우. 이거 느린 저거는 어떻게 하지?
와우, 저거 아니야.
제가 용서 가야겠다.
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.
느리게 하면 안 돼요.
<laughs> 빨라진다.
뭐 여기 적응 안 돼?
1타만 저가
175.
하던 대로.
로다산 캐릭 전부 다 너프당했으면 좋겠다.
일단 그거 블레너프 될 것 같긴 하다 근데.
블레는 진짜 될 것 같긴 해.
응.
그래 좀 시계 먹어야 돼. 한 10%?
10번은 너무 심해.
일단 사람들이 못하긴 해요.
<laughs>
그냥
아니,
야성하고, 아니, 그니까 그 환술사하고
아니 장난인 거 알죠?
아, 머리가 아파.
스커하고
아니 진짜 서운했어요.
불혐이 가득 찬
아니,
알카도 너프 당하겠다.
사람이.
알카도.
사실 별로 없긴 함.
그냥 블레이드 워블 시너지 너프를 하는 게 맞긴 한데 사실은.
아니야, 환수사 좀 너프하는 게 맞아.
환술사 무조건 너프 될걸?
시너지 너프를 하는 게 맞지 딜은 어떻게 해야
예. 딜도 이제 딜은 한 3%? 아, 둘 다 하면 근데 너무 약해지겠네.
둘 다 하면 너무 약해서 둘 중 하나만 하긴 해야 돼.
근데 블레 자체는 세가지고 지금 그냥 현상 유지한다고 치고.
그렇지만 너프해도 되긴 할.
근데 오히려 그러면 사람들 싫어할걸요? 그러니까
오히려 시너지를 좀 유지하고 딜을 좀 너프하는 쪽이 더 애들이 좋아하긴 할 듯?
계속 너프를 해야 돼.
이게 말만 그렇게 하지 솔직히 블레이드 시너지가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도 막상 그거 뺏어가면 이제 사멸들 또 슬퍼진단 말이야.
그래, 아니
저도
네.
시너지를 포함해서 세다 이거임.
마찬가지고.
그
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너프하면 둘 다 너프하면 정신이.
그러니까 시너지만 너프를 하면
네, 그래도
블레랑 같이 파티를 했을 때 오히려 이제 블레한테 따잇당하는 구도가 나오는 건데.
뭐냐, 뭐라고 해야 되나?
왼쪽 왼쪽.
이게 고점이 엄청 높긴 해.
그 스킬 쓰고 나가야 돼요.
오씨 죄송해요. 제가 이상하게 깔았어.
오.
<laughs>
죽을 뻔.
뭐 앨범이 형 괜찮아요.
이거 안 쳐도 되잖아, 그지?
존나 아파.
네, 카운터만 치고
어?
원래는
딜은 안 해도 돼.
어? <laughs> 뭐 하세요? <laughs>
피해서 쳤어.
깜짝 놀랐네.
16줄인데.
이거 보내자, 이번에.
이거 초각 써서 막 스킵하지 않았었나? 그지?
그 전 87줄 때 하는 게 맞는
음,
왜 나 내려와 있냐? 아, 뭐야, 나 내려와가지고 이동기 써졌네?
애매한
하하, 나 있다.
그거 X 누르면 이제 그렇게 될걸요.
누워있다 좋아.
아, 여기 있다.
그래서 바뀌면?
아, 또 넘어졌어.
못 보내겠다.
네.
아,
우리 이 파티구나.
그냥 <laughs> 우리 이 파티라서
아,
아,
오른쪽으로 갔네.
아, 우리가 왼쪽이야.
아, 뭐야, 이거.
뭐야, 어떻게 할 거야? 어, 저 송영님 스페바, 송영님 스페바.
<laughs> 아무 때나 <laughs>
방금 쓰던데?
나, 뭐야.
오, 혼자 갈려가지고.
아, 우리 아무도 없었어?
아, 이거 쓰지 말자.
우리 숫자에 약한데? <laughs>
<laughs> 아니
하던 대로 해요, 그냥.
아, 잠깐만. 나 왼쪽이 아니었구나.
근데 저도 그거 뭘, 1엔 2호였어? 그게 원래?
이거 노시정으로 할 거죠?
네, 1에
응.
이거 아들 들고 가면 그냥?
아들, 아들.
네.
해주고 그냥
그냥 그거 시험 끝나.
갈게요.
도 될게요.
이거 그 버그 있어요, 아직도?
갈게요.
손 버그?
없어.
고쳤어요, 고쳤어요.
없었을걸?
고쳤어? 오케이, 오케이.
고쳤다고 아마 그러려면.
뭐야.
아기.
우와.
아.
아니, 이게 저가를 해도 감금은
나 실패.
주는데?
걸리지 않나?
이것도 저거야?
감금 안 걸려요? 저가 하면?
왜 안 걸리네요?
저는 방금 실패한 것 같긴 해요.
오케이.
안 걸려요. 지금 방금 해보니까 안 걸려.
실패해서 걸리게 됐어.
어.
석화 누구야?
석화, 석화.
뜨아!
이것도 저건 줄?
어, 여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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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진!
터진다, 터진다, 터진다.
으아!
음. 이미 안 믿고 있었어.
갤럭시들은
터질 것 같더라.
이미 손 올려놨어.
소식이라고.
아니, 그 뭐냐.
제가
아들
잡혀주세요.
잡힐게.
먹었는데 초각스 안 쓰긴 너무 아까워서.
어. 네.
안 된 거야? 오케이.
네.
근데 맞아.
갔다.
오, 천에 단발 이쁘네.
룩이 바뀐 것 같은데?
바뀌었는데?
앨범이?
안경 쓰고 있는데 인정?
엥? 짬뽕 됐네?
뭐야?
<laughs>
유도한 게 아니야.
<laughs>
동물이 들어졌어.
아니, 저번 주에 이거 한 대 맞았는데 4stack 돼가지고
야, 너무 픽 쓰러지긴 하더라.
송영님은 즉사했음 그냥 아예.
음.
무력해 못했네.
와,
해조 마인드.
아, 이거 하면은 게이지 차네.
아,
아이,
아,
아, 뭐야.
까비.
너무 안 되네? 뭐야?
그러니까.
아니, 뭐야?
타이밍이 좀.
오, 랭커님.
저거 해도 맞나? 그건 아니겠지.
그건 아니고.
예.
랭커님 다 하셨는데?
Let's go!
<laughs> 아무도 없는 데.
아, 신나님.
아우, 얘 왜 이렇게 와리가리를.
신나님.
카운트.
아,
저거 못 칠걸요.
아, 씨.
나한테 왔으면 섰는데 아무도 없는 데로 가가지고.
저거 갖다도 못 쳐가지고.
오, 이것도 그거네?
어글자가.
2타가?
써주세요.
이거 써.
그냥 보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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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내.
푸는 거지.
됐어, 됐어.
아,
가서 출고 줄게.
여기.
넘어가네.
내가 안 가?
이거 대격대 딜 세지죠?
네.
네.
아, 그러면 반대로 했어야 되는데. 대격 딜 한번 봐야겠다.
갔다.
써줘.
가자! 253억!
저거 들어가는지 모르겠다.
죽었다, 얘. 얘 죽는다. 진짜 죽는다, 금방.
3초, 2초, 1초, 3초, 2초, 어?
뭐야?
어?
어,
<laughs>
어, 골드 주네?
오, 골드 주네?
어? 저요?
편한 걸 계속 계속 준다 했잖아.
골드 받았는데 방금.
귀속이에요?
우마이.
어, 근데 일단은
주면 좋은 거예요.
아니, 아니. 귀속 아닌데?
아니야.
4만 골 줬는데.
그냥 주는 거예요. 그냥.
맛있는데, 이러면? 육아 깔 생각에 그냥 간 건데.
오, 밑강투.
오, 밑강.
그러니까.
전혀.